안녕하세요. 쿠칭 다이어리의 쿠다입니다. 오늘은 쿠칭의 박물관에 다녀왔는데요. 쿠칭에는 고양이 박물관, 자연사 박물관 등 박물관들이 은근히 많아요. 유명하고 규모도 큰 보르네오 컬쳐 뮤지엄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보르네오 컬쳐 뮤지엄은 4년간의 공사기간이 소요될 만큼 굉장히 큰 규모를 자랑해요. 총 5층으로 되어 있는데요. 동남아시아에서 두 번째로 큰 박물관이라고 합니다. 먼저 외관만 봐도 번쩍이는 황금 구조물로 사라왁의 자부심이라고 표현하네요. 쿠칭의 랜드마크인 워터프론트 근처에 위치해 있어서 여행객들의 필수 코스가 될 것 같아요. 그럼 지금부터 보르네오 컬쳐 뮤지엄을 구경해 볼게요. 먼저 1층은 강당이나 행사장이 있어요. 이곳에서 다양한 행사를 개최한다고 하네요. 아쉽게도 저희가 갈 때는 행사가 개최되진 않았고요. 휴일이라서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리고 또 레스토랑과 관광 상품을 파는 곳이 있네요. 입장료는 세 가지로 나눠져요. 사라왁 주민과 사라왁 주민이 아닌 사람, 그리고 외국인. 금액이 모두 다르니 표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표를 끊으면 이렇게 예쁜 티켓을 줍니다. 어린이 갤러리가 있었어요. 우리 아이들이 가장 시간을 오래 보낸 곳이에요. 어린이 갤러리는 Love Our Rivers라는 주제로 강의 소중함과 환경오염의 심각성을 알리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었어요. 정크 아트를 활용한 구조물과 재활용품을 이용한 악기들, 그리고 다양한 놀이를 통해서 아이들이 환경보호에 관심을 가지도록 한 부분이 참 인상적이었어요. 이곳은 아이들이 체험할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아서 오랜 시간을 보낸 곳이기도 해요. 한쪽에는 놀이터도 마련되어 있고요. 정말 공간 구성이 잘 돼 있었어요. 아이들이 놀이를 할 수 있는 공간, 성인들도 꽤 오랜 시간 머무르시더라고요. 그리고 한쪽에는 저렇게 긴 의자와 앉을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3층은 가장 큰 갤러리라고 해요. 보르네오 사람들의 삶과 자연환경이 어우러진 모습을 볼 수 있는 공간이었는데요. 멋진 배와 조각상들이 입구부터 눈길을 사로잡더라고요. 그리고 이건 두 공주의 전설이라고 합니다. 이곳의 유명한 전설이라는데 화면을 직접 옮기면 애니메이션으로 바뀌어요. 그래서 한참을 보고 또 보고 또 옮기고 또 보고 <laughs> 했답니다. 그 밖에 다양한 보르네오의 그릇이나 도자기 등 전통 생활용품들을 볼 수 있는 공간이었어요. 우리나라 박물관과 비슷한 느낌이 들죠? 그리고 이곳은 바룩이라는 곳이래요. 예전에는 부족 간의 분쟁이 있었고 그때 희생된 사람들의 두개골을 두고 그 넋을 달래기 위한 공간이라고 합니다. 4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정말 넓죠? 4층은 3층을 내려다볼 수 있는 공간들이 있어서 더 멋있어 보이더라고요. 4층은 선사시대부터 현대까지의 사라왁의 역사를 전시해 놓은 공간이었어요. 다양한 토기와 유물들이 전시되어 있었고요. 그리고 다양한 영상, 사진들 일일이 다 살펴보기가 어려울 정도로 정말 규모가 엄청나게 큰 곳이었습니다. 다소 어려운 내용들이었는데 중간중간 체험할 수 있는 곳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아이들도 지루하지 않게 경험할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5층은 사라왁의 전통 문이나 전통 의상, 전통 장식 등이 있었어요. 중간중간 보여지는 영상들에서 공예품을 만드는 모습들을 보여주더라고요. 하나하나 손으로 만든 공예품들이 정말 장인이구나 싶더라고요. 우리나라의 매듭공예나 자수공예 등이랑 비슷한 느낌이 들었어요. 지금까지 보르네오 컬쳐 뮤지엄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생각보다 구경할 것도 체험할 것도 많아서 오랜 시간을 머무르게 되더라고요. 가시기 전에 식사는 든든하게 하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한 가지 팁을 알려드리자면 이곳이 너무너무 춥습니다. 꼭 긴팔 필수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오늘은 쿠칭에서 가볼 만한 곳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도움이 되셨을까요? 다음에도 더 재미있는 쿠칭 소식 전해드릴게요. 지금까지 쿠칭 다이어리의 쿠다였습니다. 바이!